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육수를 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제 여기에 이제 제가 또 직접 만든 또 양념장을 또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렇게 양념장을 풀어놨고요. 아주 칼국수면이 보글보글 아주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네, 또 거품이 이렇게 나면서 아주 맛있게 먹음직스럽게 끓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다가 이제 한번 완성을 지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이렇게 이제 여유가 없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채소 이제 간단한 배추 이렇게 이파리 이제 넣어가지고 대파를 송송 썬 대파하고 같이 이렇게 넣어서 이제 먹을 일만 남았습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